천연비누와 함께하는 생활방역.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그 다양한 생활방역을 우리가 실천하고 있지요?
네.
근데 생활방역 중에서 제일 중요한 손소독에 대하여 오늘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손소독제를 바르면 손이 어떻게 돼요? 터지요?
네.
근데 아까 천연비누로 손을 씻으니까 손이 느낌이 어때요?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고 또 어때요? 건조한 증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이나 손이 건조한 사람들은 그 손소독제를 기피하거든요. 안 쓰려고 해서 천연비누를 사용하면 피부 보습, 피부 진정작용, 피부 보호를 해주는 아주 좋은 생활방역 필수품입니다. 천연비누와 함께하는 생활방역을 하여 코로나19를 이겨냅시다. 화이팅!
화이팅!